안녕하세요. 오늘은 웰스파를 베라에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릴게요. 우선 베라 앱에 들어가셔서 로그인을 하셔야 돼요. 로그인은 어, 케이알 번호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새로운 device 연결하기를 누르셔서 device를 연결할 텐데요. 시작 버튼을 누르면 루미스파 아이오랑 웰스파 아이오가 뜨는데 저희는 웰스파 아이오를 연결시킬 거고요. 웰스파 io 전원을 켜신 상태에서 연결하기를 누르셔야 돼요. 그러면 pairing 진행 중이고요. 이게 조금 시간이 걸려요. 완료 누르시면 건너뛰기 할게요. 루틴 라이브러리를 들어가 볼게요. 여기에 보면 나를 위한 추천 루틴이 있고 또 많은 사람들이 본 많이 한 루틴이 있는데요. 루틴 전체 보기를 클릭해 볼게요. 전체 보기를 들어가 보면 Restore, Revitalize, Relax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아침을 좀 상쾌하게 맞이하고 싶고 body가 좀 가벼웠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Restore 영상을 보시고요. 어, body 피부가 매끈했으면 좋겠고 좀 탄력 있게 바뀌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Revitalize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또 운동 전후에 좀 근육 뭉침이라든지 이렇게 통증이 없었으면 좋겠고 좀 relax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relax 영상을 보시면 되는데요. Relax 영상 중에 팔 영상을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그러면 relax 루틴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Relax 루틴 시작하기 버튼 누르시고요. Device를 사용하기 전에 activating gel을 충분히 짜주세요. 그리고 팔에 도포하신 후에 웰스파 아이오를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돼요. 영상 방향으로 동글동글 조금씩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따라 하시면서 파란 색깔 동그라미를 봐주세요. 지금 activating gel이 잘 흡수가 되고 있고 웰스파 io 미세전류가 내 몸에 잘 퍼지고 있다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제가 젤이 얼마 묻지 않은 곳을 대면요. 파란색 동그라미가 일정하지 않고 그리고 이러다가 좀 심하면 꺼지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잘 통하지 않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화면 우측 상단에 파형 모양을 체크하시고 웰스파 아이오를 갖다 대시면 microcurrent 파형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플러스 마이너스로 잘 변하고 있는 게 보이시죠? 컴포트 이벤트 횟수는 젤이 좀 적거나 이럴 때 계속 웰스파 아이오가 다시 잡아야 되거든요. 고르게 지금 activating 젤이 들어가지 않을 때에도 컴포트 이벤트 횟수가 높아집니다. 그리고 움직임을 보시면 일정하게 내 몸에 전류가 어떻게 흐르는지를 나타내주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종료를 하시면 삼 분 정도 트리트먼트 시간을 가졌고요. 컴포트 이벤트 횟수가 십삼 회죠. 이게 너무 빠르게 움직이시거나 젤의 양이 적은 경우에는 또 컴포트 이벤트 횟수가 높아져요. 높다고 나쁜 건 아니지만 안정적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분들은 조금 낮은 횟수를 갖게 되고요. 어, 그래도 높아도 이 웰스파 아이오가 자기 기능을 잘 한다는 뜻이에요. 내가 아무렇게 사용해도 나한테 맞춤형 전류를 잘 보내주는 거니까요. 어, 그리고 전극의 변화 횟수가 되게 놀랍죠? 플러스 마이너스 변화 횟수가 천사백이십육 번이 있었어요. 제가 이걸 보면서 아, 참 웰스파 아이오를 진짜 잘 만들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완료를 누르시고, 자, 베라 앱과 웰스파 아이오를 연동해 웰스파 아이오를 사용하는 방법을 배워봤는데요. 많은 분들이 웰스파 아이오와 베라 앱을 통해 좋은 루틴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뵐게요.